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오늘은 아이스크림 에듀라고 요거 어, 고객, 고객이란다. 이게 구독자분 한 분이 요거 괜찮을 것 같다라고 어, 사 차 산업이고 여러 가지에 포함된다고 하셔가지고 공부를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요 들어가기 한번 촬영했었는데 소리가 아 짜증나. 음료, 목소리가 늘, 늘어져 가지고 다시 하는 거예요. 두 번 하는 거예요. 두 번 삽질하는 거
삽질. 그렇지만 다시 해야죠. 어쩔 수 없지. 아유 참. 다음에는 이제 안전빵 하나, 예전처럼 안전빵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음악 파일 하나 만들어 놓고 해야 되겠어. 이게 편하게 하려고 하다가 영 이래야 되는데, 아이스크림 에듀 홈페이지 들어오면 이렇게 되십니다. 애 둘이 있고, 이거 창조 도전 성공 아이, 이거 아이스크림이 아니고 아이스크림 에듀 아이스크림 이런 겁니다. 창조 도전 성공. 이게 아까도 한번 쭉 말했는데 옛날에 우리 아이템플하고 비슷한 거라 보면 돼. 우리 때 아이템플, 아이템플 아시지요? 그 초등학교 앞이나 중학교 앞에 가면은 이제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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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입하면은 요거 물건 줄게, 라디오 줄게, 뭐 초단파 라디오, 뭐 적외선 방지 막 이런 거 있고, 뭐 게임기도 주고 막 그러니까 게임기 혹해서 공부는 안 하는데 그걸 막 사고 그랬는데, 뭐 결제는 엄마가 하니까 그래 막 샀는데 삼십육 개월, 이십사 개월 공부도 안 하고 한금 쌓이고 아이템플만 주고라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날라오잖아 그때는. 야, 그 아이템플 지금도 있나? 그래 보면은 창조 도전의 성공의 아이 디엔에이 이렇게 나오면서 초등 홈러닝 서비스 아이스 홈런, 홈러닝 서비스라고 해야죠. 홈런입니다. 홈러닝 일 대일 맞춤형 주도 학습을 하는 거고, 정도 경영만이 참된 길이라고 생각하고, 진정한, 진정한 자부심, 가치의 길이, 가치, 가치의 가치 뭐 이렇게 나오는데, 보면 아이스크림 에듀가 드리는 비전은 아이들 꿈, 행복, 녹슬지 않는 것이 우리 전략이다. 그러면서 어 조금 발전하고 뭔가 조금 참신하고 어 이거 한번 보면 나와요. 대표 인사말에 그 다 있더라고. 이분이 박기섭 회장님이신데, 아이스크림 에듀 회장님이신데, 급변한 세상 속에서 초 디지털 교육이 일 년 뒤처지면 만회하는데 백 년도 걸릴 거란 생각하에 이런 이게 디지털 교육, 예전에는 학습지 교육이었다면 이제는 디지, 학습지가 디지털로 뭐 이렇게 바로 들어와 가지고 뭐 구독형 서비스를 하는 그런 학습 방법으로 바뀐 거지. 이래 되면 이것만 받으면 되니까 굳이 학교 안 가도 되는 뭐 그 비대면으로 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될 수 있는 거죠. 초등학교 구십삼 퍼센트에서 사용하는 아이스크림과 독보적인 일 위 가정용 학습 서비스 홈런을 만들었었다. 그래서 아이들이 즐겁고 올바르도록 할 수 있도록, 올바르게 할 수 있도록 사람과 사람 그리고 사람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 항상 사람이 우선시 되어야 되고 그 아이들이 또 우선시 되고 기술은 사람을 행복하게 쓰일 때만 빛을 발한다.
교육도 마찬가지. 즐겁고 올바른 교육은 사람을 행복하게 한다. 아이스크림 에듀는 에듀테크 선도기업으로 행복한 교육과 유-, 앞선 기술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전파될 수 있도록 도전을 멈추지 않겠다. 사람과 공동체를 잊지 않는 한, 잊지 않는 기업이 되겠다. 앞서 나가는 기업, 언제나 아이들의 미래를 생각하는 저-, 진정한 교육사업이 되겠다. 좀 있어 보이죠? 자, 기업 연혁. 기업 연혁이 이천이 년에 시공미디어 설립의 시공 계열사예요. 이천팔 년 디지털 콘텐츠 과학기술부 장관, 이천십 년 초등학교 아이스크림 서비스 초등학교 구십구 퍼센트 도입 사 년 연속, 이천십 년 초등학교 자료 초등 교과 자료 아이스크림 서비스 세계 일 인 대회 최우상 수상, 이천십일 년 초등학교 자기 주도 학습 프로그램 아이스크림 홈런 런칭, 그리고 일하기 좋은 어떤 기업으로 선정되기도 하고 십삼 년에 십삼 년에 국무총리상도 수상하기도 하고, 그때 미창조 요 국무총리가 누구지? 십사 년에 모범 중소기업인 금탑산업훈장도 받고, 어, 십오 년에 군포 물류센터도 확장하고 홈런 유료 회원이 오만 명 돌파했다. 이 홈런 유료 회원이 재구매하는 게 칠십 퍼센트 넘는데요. 엄청나요. 십육 년대 오만 명이야. 중소기업 중앙회 오 차 중소기업 빛낸 얼굴들의 박기석 회장 선정, 중등학습 친절한 서비스 런칭, 런칭, 와 친절한 스쿨링. 요건 이게 뭐야? 학습 뭐지? 요즘 그거 무슨 평가고 그거 적는 거. 옛날엔 생활기록부, 생활기록부, 그렇지. 그런, 그런 것처럼 인공지능 학습 분야 서비스 개설, 홈런 아이, 아이, 에이아이 생활기록부, 십구 년에 신사옥 에이아이 분석 서비스 명칭 아이엠에스 지엘씨 국제표준 인증 획득, 십구 년에 대표이사 조용상 대표이사로 선임, 올해 브랜드상 스마트러닝 부분 일 위 브랜드 선정, 코스닥에 상장, 이런 식으로 되고 기업 연혁이 이렇게 됐죠. 자, 그룹사를 소개하면은 시공 패밀리, 시공 패밀리, 시공그룹 들어봤습니까? 나는 시공 뭔가 들어봤어. 시공테크, 시공 아이스크림 미디어, 그리고 시공문화, 시공테크, 피디엠, 유아교육, 유아교육 교수자료, 코딩 에이아이 콘텐츠 등 유아교육 메커니즘을 추가하여 글로벌 유아사업을 선도하는 유아교육 전문기업. 이런 좀 교육과 문화 쪽에 있는 그룹이네. 보면 교육사업에 눌러보면은 에듀크림 홈런 초등 일일 천오백만 학습 데이터를 기반으로 개인별 학습, 맞춤 학습을 실현하는 홈, 초등 홈, 스마트 홈러닝 서비스. 이게 초등 스마트 홈러닝 서비스. 이거 봐봐. 이야기를 읽어주고 이렇게 컴퓨터를 여러 태블릿 피씨를 우리 아이템플 하듯이 얘들도 뭐 일 년 약정, 뭐 이 년 약정 걸면 이런 거 뭐 좀 저가에 끼워주겠죠. 그러다가 해약하면 돈 다 뱉어내야 되고 그렇겠지. 아니면 이걸 바로 살 리는 없겠고. 그래서 보면 이게 초등학교 오늘 학습이 나오는 거예요. 클릭하면 로그인하고 들어가면 한 변의 길이가 각각 크기가 같은 다각형을 알아볼까요? 뭐지? 이야기를 읽고 다른 사람에게 들려주기. 오, what your point? What your point? 이 뭔 뜻이고, what your point? 너 뭐야? <laughs> 논두렁 길을 걸을 때면 지렁이를 잘 봐야 된다. 이렇게 있고, 요런 기계들 키워드 다 있고, 야, 스마트 홈런 인증, 홈런, 홈런, 홈런 치는 게 아니라 홈. 얘들은 홈을 잘 붙여요. 기존 중등 온라인 강의를 바꾼 개념의 개념을 바꾼 새로운 형태의 중등 홈런 서비스. 이렇게 홈런의 자신감을 바탕으로 최고의 전문가들이 만든 아이스크림 홈런 등 창조적인 쌍방향 학습으로 중등 학습의 역사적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간다. 이야, 토픽 영어. 뭐, 뭐 이렇게 좀 어려운 것들이 이제 중등이니까 내신학습, 전문학습 이렇게 나뉘고, 이렇게 포인트도 있고 배터리도 있고 와이파이도 연결돼 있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대화를 듣고 날씨 예측하기, 시험 인제, 만점 문제, 지수 법칙, 단항식의 계산 뭐 이런 식으로. 와, 우리 때는 진짜 씨. 그건데 아이템플인데 좀 우리보다 느린 건 구몬, 구몬, 구몬 아줌마. 또, 또 뭐 있노? 모르겠죠. 나는 모르죠. 하이클래스. 하이클래스는 이게 가정통신문 비슷하게 아이 알림장 노트를 열어보지 않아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모바일 알림장 서비스. 학교 담임 선생님이 작성하는 학급별 알림장과 앨범, 앨범과 학교에서 발송하는 가정통신문, 학교 공지, 급식 식단을 매일 받아볼 수 있는 똑똑함 학급 소통 플랫폼이다. 그러니까 애들 학교 생활 기록부를 다 본단 말이지. 초등 종이탈 만들기 준비물 준비하기 뭐 이거. 나 내 같은 경우는 방학식 때, 종례식 때 뭘 가져가야 될지 몰라가 항상 책가방 가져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항상 물어봤는데 항상 몰라, 기억이 안 나. 그때 개학 때, 방학, 종례식 때, 뭐 이렇게 소풍 갈 때 뭘 가져가야 되는지 몰라. 관심이 없었으니까 모르겠지. 교, 교과 생명 관련 활동으로 일 인 일 인 일 봉선화 키우기 이런 것들도 나오고, 채팅도 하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누구세요? 물건 안 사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야, 이렇게 사업 영역이 있고, 에듀테크는 edu technology를 합치면 에듀테크, finance technology를 합치면 핀테크, 핀테크는 뭐 민앤지, 셔틀뱅크, 뭐 패스, 아톤 이런 것들이 핀테크.
국내 일 위를 넘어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주인공이 되겠다. 에이아이 생활기록부를 통한 어댑티브 러닝 서비스를 실현. 생활기록부는 아이스크림 홈런 학습기로 수집되는 일일 천오백만 건의 학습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생의 수행률, 정답률, 학습 순서와 패턴, 문제풀이 시간, 정오답, 문항, 특성, 안 좋은 습관 등을 분석하여 학습자 적성과 성향에 맞춘 적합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게 뭐, 뭐 맞춤 서비스 제공한다지만 우린 깬돌 찍잖아. 깬돌 찍는 것도 네가 판단한단 말이야. 판단할 수 있을까? 못하지. 맞지? 우리는 깬, 그 랜덤, 랜덤을 하잖아. <laughs> 일, 이, 삼, 사, 오 중에 막 랜덤을 하잖아. 참 그런 거는 다 못 내릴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데이터가 나와요. 몇 시간 앉아 있었고 뭐 어떤 과목은 어떻게 받고 이런 것도 다 나오겠지. 아, 애들 요즘 애들 힘들겠다. 엄마는 이거 보고 또 판단할 거 아니야. 이 데이터 결과를 보고 우리가 데이터 재무제표만 보고 기업을 판단하듯이 재무제표만 보고 기업을 판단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 맞지? 재무제표는 그냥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 뭐 이렇게 뭐 큰 문제가 있을까 없을까 그 정도만 보는 거지. 재무제표로 뭘 보노 그 기업에. 맞죠? 모든 게 사람이 하는 건인데 김연아가 처음부터 김연아 그래 될 줄 알았나? 김연아 잘해 됐지만 맞죠? 뭐 무슨 하노 지금. 세계에서 인정한 에듀테크 기술력. 에이아이 생활기록부는 국내 최초로 국제 표준화 단계인 아이엠에스 지엘씨 단계부터 클립 애널리티 뭐야 이거 일 점 일 점 일 표준 인증을 획득. 아이엠에스 지엘씨란 구십구 년에 설, 설립, 구십구 년 설립 이후 이러닝 콘텐츠 플랫폼 서비스 관련 표준을 주도적으로 개발해 보급하는 국제 에듀테크 표준화 기구다. 세계 아홉 번째로 아시아 두 번째로 인증을 획득했대요. 이 인증이 대단하다. 미래 창의적 인재 양성의 힘, 코딩 프로그램 제공. 포, 코딩 프로그램, 코딩이란 말이 뭔가 인코딩, 뭔가 바꾼다. 뭐 이런 뭐 대충 코딩 단어를 제가 개념을 모르겠는데 뭐 하는지는 대충 알겠는데, 요런 프로그램, 요런, 요런 로봇가 있으면 요 로봇을 뭐 명령문을 넣어 가지고 이 로봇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거야. 뭐, 뭐 A는 뭐, 뭐, 뭐 이렇게 뭐 X 뭐, 뭐 누르면은 그게 이제 그거 뭐 옛날에 말하는 뭐 지더블유 베이직, 뭐 코볼, 포트란, 뭐 컴퓨터 언어로 전달이 돼 가지고 이, 이게 막 움직이는 거지. 그런 것들을 코딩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맞나? 아닐진 않을 건데 그런 비슷한 개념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런 것들도 제공한다, 할 수 있는 거 알려준다, 로봇가 움직일 수 있는 거 뭐 이런 거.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넘어 실감형 에이아이, 에이알 증강현실, 가상현실, 브이아이, 브이알, 혼합현실, 엠알로 대변되는 실현, 이런, 이런 것도 판교 사옥 이 층에 위치한 실감형 콘텐츠 제작 스튜디오에 놀러가면 이렇게 있는 것이 실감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막 둘러싸고 안경 쓰고 하면 얼마나 실감 나겠노, 맞지? 와, 공부할 맛 나겠다 생각하겠지만 공부는 또 저게 아니잖아, 다가. 저게 뭐 한두 시간이지. 일, 이십 분이지. 공부는 적성에 맞아야 돼, 적성에.
공부 안 되는 애들은 안 돼요. 안 돼. 우리 애는 머리는 똑똑한데 아예 머리도 안 똑똑해. 아이스크림 에듀의 우수한 교육 콘텐츠, 기술력 노하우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초일류 에이아이 교육 기업을 표방한다. 압도적인 품질 전용 콘텐츠, 교육 전문가들, 초육, 최고 수준의 교육 빅데이터 역량, 에이아이 기술 맞춤형 수학 영어 교육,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 년 일 차 목표국 진입, 이런 식으로 클라우드 기반 홈런 서비스 기반 구축, 초등 대상 홈런 런칭, 일 차 진출 목표국 서비스 런칭 확대, 중등 이상 뭐 이런 식으로 뭐 하여튼 뭔가 키우려고 한다라는 것들이 나오고, 사업 영역에 글로벌 나고 커머스, 커머스에서는 초등학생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일상과 판타지를 넘는 콘텐츠, 참여 이벤트, 경험, 상품, 소통, 성장, 배려, 공감, 문화 형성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짜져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경영정보. 이 보면 아이스크림 에듀는 이천십삼 년 사월에 창립하여 스마트 러닝 시장을 개척한 이래 매년 삼십 퍼센트씩 성장. 이게 회원수거든요. 만 육천 명, 만 삼, 삼만 삼천 명, 사만 오천 명, 육만 사천 명, 칠만 육천 명. 이건 얼마야? 팔만 명? 팔만 육천 명, 십팔 년도에 회원수가 유료 회원, 유료 회원, 매달 구독료를 내는 리니지 게임용 내듯이 매달 구독료를 내는 초등학생들이 초등학교 육 학년 다니잖아. 그러면 일 년만 하겠어. 한 육 학년 한단 말이야. 내가 아이템플 이, 삼 년간 했는데 중학교 때 또 하고 물건에 또 호개가 매출액은 이천십삼 년에 백억, 삼백억, 오백억, 칠백억, 팔백억, 지금 천억. 십구 년, 이천 년은 더 올라갔겠죠. 독보적 일 위, 체험자 수 육십팔만 명 돌파, 누적 삼십만 명 돌파, 정회원수 일 위, 재가입률, 재가입률 칠십 퍼센트. 이야, 좋다, 좋다. 자, 경영정보 받고, 재무정보, 재무정보는 뭐, 손익계산서, 뭐, 현금흐름표, 뭐 이런 거. 영업이익이 계속 플러스 되고 있네요. 팔십오억, 칠십육억, 아닌데, 이거 얼마고, 단위가. 이거 단위가 얼마고? 이거 백만 원 아이가? 백만 원이다, 이거. 단위가, 어, 백만 원인가? 백만 원, 천만 원, 억, 십억, 백만 원인가? 영업활동 현금으로. 단위가 없어가 모르겠어요. 패스. 그럴 땐 패스지. 재무정보, 공시정보, 공시정보 패스, 회사 소식, 아이스크림 에듀, 외부 감사인 선언, 주식 입고를 위한 서류간, 이거는 그거 주식에 관한 그거 회사 소식이고, 언론 기사, 아이스크림 홈런 일 학기 홈런 모의고사 서비스 오픈하고, 카이스트 융합연구센터와 에이아이 인재양성 엠오유 체결하고, 와, 홈런 북카페 영어도서관 그랜드 오픈. 이렇게 홈런 북카페를 접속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 포인트 있죠. 포인트, 요거 포인트도 쌓아서 이런 것들, 요거, 요거 만 오천 뭐 핀 이런 거 쌓으면은 요 책도 뭐 읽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들 이겠죠. 뭐 또 누구한테 선물도 보낼 수 있고. 와, 이거 한 사 분째 한번 볼까?
십만 명 참석한 바른 맞춤 학습 습관 찾기 십 주 캠페인 성료 후 결과 만족. 대구 지역 초등학생 열 명, 천 명에게 홈런 학습 지원. 대구. 와, 대구한테 지원했다. 천 명. 야, 이 회사 좀 뭔가 좀 말한다. 스마트러닝 이 점 오조 원 학습지 시장 대세될 것. 오, 그럼 이거 일 등이라 말하잖아. 오, 이 회사 이천오백까지 조 대표는 삼천억 수준이었던 초등 스마트러닝 시장이 경쟁업체 등장으로 지난해 오천억까지 올라갔고, 이제 이조 오천억 학습지 시장이 스마트러닝 시장으로 빠르게 흡수. 아, 학습지가 이조 오천억이나 돼? 구몬 이런 게 그, 그만해야 돼? 오, 구몬 선생님, 구몬 선생님 이렇게. 홍보 영상, 홍보 영상은 뭐, 뭐, 이거 뭐 볼 거 없고, 내 영상 보면 돼. 사회공헌, 오, 이렇게. 야, 프로그램 그거 기계에 있는 프로그램 쓰면서 나눔 콘 이런 걸 봤는데, 그런 콘들을 모아서 누구를 이렇게 지원해 줄 수, 여기에 뜨거든요, 포인트가. 그거를 누구한테 지원해 줄 수도 있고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봐봐. 나눔 콘이랑 콘은 학습기에 출석, 오늘의 학습 수행 문제풀이 등을 홈런 키즈에게 주어진 학습을 수행하면 쌓이는 일성, 일종의 포인트. 포, 그 포인트로 홈런, 홈런의 학습 내에 콘 가게에서, 그리고 또 마트 있거든요. 그, 그 프로그램 안에 학생, 학용품, 장난감 등을 구입할 수도 있고, 물론 이거 자기의 수행 문제풀이만으로도 살 수 있지만 돈 있는 사람들은 그냥 돈으로 살 수도 있겠죠, 포인트를. 그걸 또 기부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기부를 하는 거예요. 야, 사회공헌, 사회공헌 그렇고, 기업 문화, 기업 문화 같은데 불가능하게 도전하고 스마트 회의 문화, 현장 동행 고객 연구, 뭐 이렇게 보면 어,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초등학교 홈런, 스마트 홈러닝 사업, 그 성공의 이면에는 밤낮 없이 수많은 고, 수많은 날들이 있었다. 숱한 밤을 지새며 만든 학습 콘텐츠 영상, 수만 번의 테스트를 거쳐 탄생한 홈런 전용 학습기, 진정 어린 선생님들의 관리 서비스는 홈런 핵심 경쟁력이다. 홈런은 이제 학생원들만의 만들어, 학생 회원들이 만들어내는 하루 천오백만 건 이상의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지금까지 아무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학습 분야 서비스로 글로벌 교육시장에 도전한다. 와, 좀 크다 스케일이, 맞죠? 초도, 초글링들 계속 크잖아. 근데 우리 어, 뭐 이게 태클 걸 수가 없네. 신규 입사자 교육, 점심 특강, 홈런 치고, 얘들 봐, 홈자를 좋아해. 얘들 뭐 래퍼가, 래퍼가 이게 장면을 만드는 모양이라. 직원 역량 강화, 온 오프라인 교육 제공, 사내 특강, 사내 강사 제도, 사내 그거 직원 중에 뭔가 뭐 전문 분야, 꼭 전문 분야 아니라도 그냥 이 사람, 나 이 사람한테 뭐 배우고 싶어요. 왜? 그러면 이 사람 요 회사 들어오기 전에 한 삼 년 동안 춤췄대요. 그러면서 춤 배우고 싶어요. 이런 것들을 가는 거지. 상, 사내 학습 조직 지원 이런 것들, 서, 송년회 모임, 워크샵 지원, 병원, 학교, 지역 아동 후원, 정기 종합검진, 임직원 단체 상해보험, 헬스케어, 마사지 전문가의 힐링 마사지, 아, 헬스케어 요거는 조금 생소하다. 출산휴가, 육아휴직, 워라밸 근무제도, 사내 카페 이게 다 있는 거잖아 이거. 생일 기념일 축하금, 경조사 지원, 자녀 입학 축하금, 명절 선물 요거 다, 다 있는데 요런 것들. 한국자산신탁 같은 경우는 자녀에게 일 년인지 월인지 헷갈리는데 나 월로 알고 있는데 이게 월로 되면 엄청날 것 같아 가지고 다시 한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세 명 있으면 천만 원 지원합니다. 월로 기억하는데 월이 아닐 수도 있어. 가만 생각해 볼게네. 한, 한 달에 천만 원이면 좀 높잖아요. 근데 자녀가 세 명 있는 자녀가 쉽지 않죠. <laughs> 두 명은 오백만 원인가 그렇고 오백, 육백만 원인가 칠백만 원 그렇고 한 명은 이백칠십만 원 지원입니다. 매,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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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인가? 아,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하여튼 그런 식으로 지원해 주는 거 보면 여기는 거기보다는 뭐하다, 많이 못하다, 못하다, 명절 선물 다 주는 데잖아. 요거, 요게 하나 빠졌네. 요거 헬스케어 요거 조금 좀 신기한 것 같고, 경영 성과급 열심히 일한 당신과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이거 배당금하고 이거 한번 볼까? 얼마 주는가? 장기 근속자 우수사원 포상. 다른 건 다 비슷해. 그냥 이렇게 수치가 안 나 있으니까 얼마 얼마 한다 이래 돼 있고, 야, 인재상, 도전하는 인재, 성장하는 인재, 배려하는 인재, 뭐 세상에 도전, 새로운 도전 방법을 찾아내는 인재, 뭐, 뭐 그렇게 나오고, 구성원 누구라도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수 있다. 비, 제시한, 제시한 비전을 이루기 위한 즐거움의 도전이 가능하도록 다양한 교육과 안정적인 기업 문화를 환경을 제공하여 도전을 지원한다. 함께 만들어간다. 함께 고민하고 함께 배우며 함께 성장한다. 개개인의 노력과 마음이 모여 실행으로 옮겨 우리는 모두 성장하며 우리 아이들의 바-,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 배려, 나와 함께한 동료와 고객에게 친절하며 기분 좋은 에너지를 주는 것이 배려의 작은 시작이다. 스스로 돌보고 건강한 기업 문화를 조성하기 위한 다양한 배려가 기업의 발전을 하게 한다. 어, 맞는 말이죠. 어, 좋은 말이고, 이걸 보고 홈페이지를 봤을 때 여기는 뭔가 조금, 음, 교육, 일단 교육 사업이고 그것도 애들 교육 사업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돈 이런 것들이 좀 안 보이고 뭔가 이렇게 애들 위해서 뭐 한다는 것들이 좀 보여요. 그거 그러면 여기 그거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홈런 초등교육. 여기 보면 에이아이 홈런, 홈런 교재, 홈런 학습 서비스, 홈런 교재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열고 가방처럼 들고 다니면서 이걸 여는 거지. 열면 이렇게 돼요. 그럼 일 대일 맞춤 학습지 이렇게 그거고, 이거 카메라로 뭐 선생님하고 이렇게 화상통화나 이런 거 뭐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게 돼 있고, 내구성이 강한 게 이런 필요 없고, 게임 유해 사이트 이런 게임 안 들어가게 해놨을 끼고, 바른 자세를 위한 이거는 의미 없고 의미 없고, 최등 초등 최적화 검증 이런 거 특허 내 있는 거, 사 차 산업혁명 최적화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와, 학습 자료실, 학습 자료 이렇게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이런 식으로 사 학년에 오늘 시를 읽고 생각을 나누고 생각을 느끼고 받고, 와 이거 와 이거 한번 보려고 한 게 안 된다. 문제다. 문제만. 아, 이거 로그인 해야 된다. 맞죠? 로그인 안 해, 로그인 안 해, 로그인 안 해. 야, 이런 식으로 잘 돼 있다. 베스트 성공담. 무슨 성공? 뭐지? 아, 얘들 후기도 적네. 후기 적으면 그거 올라가잖아. 그거 뭐 무슨 그것도 주겠지, 받겠지. 홈런은 자기주도 학습. 이건 보자. 홈런 후기는 카페 미인 부부에 올라온 홈런 정혜은 부 학부모의 후기 중 일부 내용을 발췌해서 작성한 후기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조회수 삼백구십 개. 이런 식으로 여기 포인트 쌓이거든요. 이렇게 박성규 학생 이런 식으로 오늘 학습에는 그날 그날 학습한 분량이 나오는데요. 담당 선생님이 지정되고 선생님께서 정의, 아, 선생님도 딱 대기하고 있네. 그래서 이 찍은 날 주말이라 오전에 학습이 없었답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아, 이 애가 혼자 할 수가 없네. 선생님도 딱 있으니까, 맞죠? 가-, 바로 옆에만 있을 뿐이지. 이거 굉장히 사 차 산업에 맞는데. 학교 공부 파트에는 국어, 수학, 여-, 사회, 과학, 영어 과목별로 평가학습, 실-, 시험 실전학습, 숙제 해결이 체계적으로 된다. 네이 땡에서 검색하지 말고 아이스크림 홈런 교과사전 학습백과 어학사전에서 찾아보도록 해야겠어요. 뭐 수학 파트 이러면서 애들, 애들 공부하는 걸 적었는데, 와, 제일 핫한 코딩 부분도 있어요. 열려라 코딩에서는 코딩에 대한 설명도 있고, 막 애들이랑 아들이랑 매일 책 한 권도 볼 수 있어, 보고 있어요. 이렇게 펜슬도 지원되니까요. 계산기도 있고 이렇게 코딩도 하고, 아이스크림 전용 패드, 전용 자판, 전용 펜. 오, 직접 구입한 후 직접 활용해본 내용이다. 직접 구입한 사람이네. 그럼 이거 얼마고? 아주 잘 지었고 딱 그, 다른 학습지 하다 보면 한 달에 십만 원 이상 들어가는데 <gasps> 요즘 학습지 십만 원이야? 한 과목만 하지 않지요. <gasps> 학습지가 한 과목이 십만 원이야? 아이스크림 홈런은 이십육 개월 약정, 봐, 약정 거래야 되잖아. 이십육 개월이면 이십사 개월, 일 년이니까 일 년 이, 이 년 이 개월 약정 구만 구천 원으로 월 구만 구천 원이잖아 이거. 와, 종이 안 나가지. 사람 안 가도 되지. 가만히 있어야 되지. 그러니까 이거 와, 우리 아이템플 할 때, 우리 세대 아이템플 그때도 나 삼만 원인가 사만 원 줬던 거 기억하는데, 그런 거 보면 와, 이거 와, 신기한데 이거 맞죠? 이거 루틴, 우리 아이 몇 루틴, 초등 초골링 삼 학년 한 달 고민하다 중신경 신청. 그렇죠. 이거 한 십만 원이니까 쉽지 않잖아. 우리 애도 한다, 우리 애도. 이거 달팽이도 나오니까 이게 달팽이야? 어, 달팽이. 맛있겠다. 이카면서. 와, 이거 배터리 들어오고. 해설과 캐릭터, 캐릭터 소리 나오는 모양이네. 학교에서 스피커 달렸으니까네. 담당 선생님도 있고. 단점은 문제풀이 할 때 질문과 본, 본문 보기 다섯 번까지 한눈에 안 들어와요. 아, 한눈에 안 들어온다. 터치를 여러 번 해야 되는 게 있다. 전원 버튼이 좀 부드럽게 눌러줬으면 하는 바람이다. 홈런 한 달 사용 후기다. 어, 한 달 하인의 성적이 쑥쑥 오른 이유는 얘가 잘해서 그런 거지. 이것 때문에 그럴까 봐. <laughs> 어이가 없네. 자, 와, 이건 초등학교 이거, 이거 중등. 중등 가보자. 중등.
중등. 와, 이거 중등은 내용이 또 다르겠죠? 야, 이 중등링처럼 생겼다. 학급 프로세서, 콘텐츠 특성, 과목에 따라, 학습에 따라, 뭐 이렇게 학습 프로세서, 국어, 영어, 과학, 여기 있네. 국, 국어 암중모색. 무슨 뜻이다? 여러 번 모아서 익숙하다. 잔뼈가 굵다. 이거지. 여러 번 모아서 어색- 익숙하다. 아닌가? 맞잖아. 어둡다, 암, 가운데 중, 어두운 가운데 색을 찾다. 아닌가? 자, 영어. 어휘, 도입, 개념, 활용, 정리. 와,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휘를 만들으라고? 이거 에로틱 아닌데, toxi 아닌데, 뭐야 이거? 이건 거 political 아, 이거 와, 이거 우리 뭐 하겠다. 아, 이게 뭐 어떻게 말인지 요걸 이렇게 넣어가지고 똑같은 글자로 만들어야 되는 거가? 연상법 퀴즈. 우리 애들 뭐 말하면 안 돼. 이거 너무 어렵다. 나도 뭐 하겠다. 나도 원래 뭐랬지. 반음 간격마다 있는 이 가늘고 긴 금속 조각 말이야. 그게 뭐야? 음의 위치는 이렇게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음세를, 와, 이렇게 하면 음이 나온다. 이런 것들. 정확한 사회, 과거에는 신분이나 인종에 따라 참정권 뭐 이런 거. 와, 공부할 만 나는 게 아니라 얘들 어디 도망도 못 가겠다. 이런 거 있으면. 스터디 헬퍼. 와, 헬퍼 이렇게 선생님 나 이거 모르겠어요. 가만 선생님 딱 보고 요거 요렇게 한다 요렇게 한다 알아들었나? 영상 보면서 할 거 아니야. 일 대일 멘토링 맞잖아. 일 대일 멘토링. 학습 진도, 학습 패턴, 흥미 작성, 학습 결과 이것도 다 에이아이에 기록될 거 아니야. 와, 애기들 머리 아프겠다. 홈런 중등 봤잖아 이거. 야, 홈페이지까지 봤으니까 이제 채용도 받고 채용 절차. 채용 절차? 채용 절차는 서류 전적, 실문지 면접, 임원 면접, 이씨에스는 바로 사자 대표 면접이 있었는데 여긴 없네. 그 정도까지는 아닌가 뭐야, 맞죠? 자, 그러면 전자공시를 들어가면 조금 색다르겠는데요. 자, 홈페이지는 여기까지.